여호수아 십사 장 우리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지난 시간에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땅을 분배하며 제비를 뽑을 때 유일하게 갈렙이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헤브론 땅을 요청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사실은 헤브론 땅은 아무도 가려하지 않는 땅이었어요. 왜냐하면 헤브론에는 아낙자손이, 거대한 민족이었던 아낙자손, 이미 정탐꾼 시절서부터 그 땅은 두려움의 땅이었고 이스라엘 백성을 두려워서 낙심케 했던 그 땅을 아, 갈렙이 그 헤브론 땅을 요청하는 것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 믿음의 솔선이 되는, 본이 되는 신앙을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이 산지를 내게 달라는 그의 신앙의 고백을 보면 첫 번째는 믿음의 본이 되는 신앙이었다는 것, 그리고 오늘 두 번째는 신실한 믿음의 신앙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신실한 믿음의 신앙입니다. 왜 갈렙이 굳이 헤브론 땅을 요구했을까? 아, 아낙자손이 있는 땅이었지만 사실 헤브론은 역사적으로 보면 의미가 있는 장소입니다. 헤브론 땅, 일찍이 아브라함이 처음 가나안 땅에 왔을 때 어, 법적으로, 법적으로 가나안 땅을 처음 소유하게 되는 사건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신의 아내 사라를 위하여 막벨라굴을 구입하게 됩니다. 그곳 사람들한테. 이게 이제 법적으로 처음 땅을 구입하는 아주 의미 있는 사건이었어요. 가나안 땅을 처음 구입하게 될 때 자신의 아내 사라의 장례를 위해서 막벨라굴을 사게 되죠. 그리고 그곳에 사라를 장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훗날 아브라함도 그 막벨라굴에 장사를 지내게 되고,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그의 아들이었던 이삭도 막벨라굴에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이삭의 아들이었던 누구의? 야곱도 막벨라굴에 들어가게 됩니다. 야곱은 사실은 죽음은 어디서 죽게 되냐면 애굽 땅에 가서 죽게 되지만, 야곱의 마지막 소원이 뭐였냐면 나의 유고를 이곳에 묻지 말고 나의 선조가 있는 아브라함과 이삭이 장사 지냈던 그 막벨라굴, 그게 바로 헤브론 땅입니다. 그곳에 나를 묻어달라, 그렇게 마지막 소원을 한 것이 바로 헤브론 땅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 헤브론 땅은 믿음의 선조들의 땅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여호수아는, 아니 갈렙은 이곳을 이제 차지하고 싶었던 그런 어떤 거룩한 욕심이 있었던 것으로 봅니다. 사진을 한번 보시면 헤브론 땅이 보이시나요? 이게 너무 또 글씨가 많아가지고 아, 여리고성을 중앙에서 이렇게 치고 들어오면 그 오른쪽에 보시면 이게, 이게 밑에 이제 사해바다가 있습니다. 사해바다가 이렇게 파라스름한 게 이제 사해바다인데, 사해바다 왼쪽에 보면 예루살렘이 있어요. 예루살렘이 있고 이제 이스라엘의 수도죠, 예루살렘은. 이 예루살렘 밑에가 헤브론 땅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이 있고 예루살렘 밑에 원래 베들레헴이 있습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이 있고 베들레헴 밑에 헤브론이 있어요. 이게 삼, 이게 세 지역이 이제 남부에서는 중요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외울 때 예루살렘, 베들레헴, 헤브론 그렇게 해서 첫 글자를 따서 예배해, 이렇게 저는 그렇게 외우고 있는데, 예루살렘과 베들레헴과 그 밑에 헤브론 땅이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나중에 역사적으로 아주 중요한 장소인데, 이 헤브론 땅에 지금 누가 있는 거예요? 아낙 자손이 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 그 갈렙은 이곳을 하나님이 달라, 하나님께 이제 여호수아에게 달라 하면서 그 땅을 차지하고 싶었던 그런 그 땅을 회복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땅을 향해 여호수아가 지금 뭐라고 고백하냐면 십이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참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비록 그 땅은 아낙 자손이 있고 크고 견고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라, 이기리라, 그 땅을 능히 정복하리라 믿음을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되지요. 정말 갈렙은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본문에서 가장 눈여겨볼 구절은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같이 보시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앞 페이지를 한번 보여주시면 여호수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갈렙을 가리켜 누구라고 얘기하냐면 그니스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게 아주 중요한 단초가 됩니다.
그니스 사람, 그니스 사람이라는 것이 정확하게 어디 출신인지는 성경학자마다 뭐 여러 이야기들을 하고 있지만 분명한 것은 이스라엘 민족의 정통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니스 사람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방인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변두리의 사람이에요. 갈렙은 그렇게 이스라엘의 정통 유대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갈렙이 핵심적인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예요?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어떻게 했다고요? 온전히 쫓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으로 살아갈 때 그는 비록 이방인이었고 그니스 사람이었지만 나중에 이스라엘 역사의 중심에 서는 것을 보게 돼요. 그가 차지한 헤브론 땅은, 갈렙이 차지한 헤브론 땅은 나중에 유대민족의 핵심 지역이 됩니다. 나중에 유대민족 하면 누가 떠오르냐면 다윗이 떠오릅니다. 다윗이 유대민족의 이제 왕이 되잖아요. 다윗이 처음 왕이 될 때 어디에서 왕이 되냐면 바로 이 헤브론 땅에서 왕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의 전체 왕으로 등극하게 되는데, 그만큼 유대민족의 중심의 역사의 중심이 바로 헤브론 땅인데 그 헤브론 땅을 누가 차지해요? 바로 갈렙이에요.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갈렙은 그니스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정통파 유대 이스라엘 민족은 아니었지만 오히려 이방인이었지만 그가 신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헤브론 땅을 갈렙에게 허락하시고 오늘날까지 이르렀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역사의 중심에서는 귀한 믿음의 일꾼으로 사용되는 것을 보면서 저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우리의 환경이나 우리의 배경이 중심에 서지 못하고 좋은 배경을 갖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은 신실한 믿음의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시고, 우리도 갈렙처럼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온전히 쫓았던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이었고 신실한 믿음의 신앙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들, 우리도 갈렙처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능히 이기리라는 믿음의 신실함을 가지게 하시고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온전히 쫓아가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